완전 말보사. 저 핑크 색깔로 할게요. 네. 아니. 지금 저희는 씨유에 있습니다.
May be punished by aviation security laws. Thank you.
히히. 안녕하세요. 저는
호환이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야?
코타키나발루에 왔습니다. 지금 코타키나발루에 왔고요. 지금은 민가든 호텔이라는 데에 와서 삼 박 사 일, 아, 오 일을 묵을 예정이고 침대는 싱글 두 개 있습니다. 어, 좋은데요? 아, 근데 여기 신발 신고 다녀야 되네. 화장실, 네, 깨끗하고요, 생각보다. 아, 여, 여기 샤워, 샤워실인데, 아, 근데 여기 살짝, 아니야, 안 깨끗해. 안 깨끗해. 뭔가 더러워, 느낌이. 내일 뵙겠습니다. 다들 굿밤. 전방에 입주자 발견! 괜찮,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수화조건 하고 싶은데 너무 낫네. 아빠가 발. <laughs> Thank you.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머리 감고 안에 수영복 이거 나이키 아시죠? 다들? 이거 입어줬고요. 가디건에 흰색 바지 하나 걸쳐줬고 이제 조식 먹으러 갈 겁니다. 이걸 뭐라 하지?
양상추?
적색
양배추? 적색 양배추.
근데 하이거가 아니라 타이거인데?
타이거. 뭐 타이거랬는데
어? 어우, 맛없어.
나는 그 콜라냐? 그거 뭐야? 무슨 콜라지 니네?
제로 콜라? 코카콜라. 진짬뽕도 있네. 오빠 뭐 먹을 거야?
뭐 있어?
맥주는 저기 이렇게 세 개.
저거 위에도 있는 거 아니야?
어, 맞네.
이거 없어.
없어요?
아, 이거 세 개만 있구나.
Okay, how much?
식스티. 이거 이거 이거.
sixteen. 육십? 음.
아, 나 더운 나라인가 술 올린다.
I love.
아까 술 취한다 이제.
나도 나 올라온다.
시원하게 편해.
너구리 주세요.
오호, 미쳤다.
아니, 너 익어야 돼요.
아, 그냥 줘.
어, 없어?
이야. 음, 쿠키를 샀습니다. 이게 milk chips라는 건데 버터 crunch 쿠키라고 버터도 들어갔나 봐요. 근데 쿠키 만들 때 뭐 버터 들어가니까 그냥 여기서 먹으면 안 되나? <laughs> 이런 식으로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데 어, 어, 씨, 미쳤네 냄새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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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그냥 우리가 아는 초코 쿠키 맛이다. 그 초코 쿠키 칩인가? 네모난 거 플라스틱통에 들어있는 거에서 좀 더 연한 초코 쿠키 칩 맛입니다.
바지도 같이 꺼냈어.
짜란, 이거는 이런 식으로.
아빠, 네 바지 뭐 입- 입었던 거야? 안 입었던 거야?
이게 뭐야? 니 거, 니 옷이야? 왜 그러는 거야? 나, 아, 나를 보고
지금 백화점에 왔는데 이런 공연을 해줬거든요. 그, 너무 재밌습니다. 코타키나발루. 어, thank you.
여기는 Altogether one hundred thirty-five.
one hundred thirty-five.
Do you need a shopping bag?
아니, no. 여기 쇼핑몰 이름은 처음온이라는 쇼핑몰입니다. 좋은데요?
이거 가야 돼 이제.
어. 이리로 내려가면 되겠다, 엄마. 탄중 seafood 레스토랑.
저 컵도 줘야지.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Hi. <laughs> This is chewing gum? No? Mm. Ah, this one? Okay. 오. 아, 난 살짝 덤탱이 맞은 것 같긴 한데, 얘들아. 괜찮아. 아씨, 덤탱이 맞은 것 같은데. 어, this is present. Chewing gum.
Huh?
Chewing gum.
Chewing gum for me?
Yeah. Yeah.
Oh, thank you.
Yeah.
Uh, do you
Each? Each?
Icha?
H?
Uh, do you have uh I G, Instagram?
Okay. Oh, I have. You have?
Yeah, we have.
Oh, okay. You holiday, what are you doing?
Um, no, nothing.
Nothing?
Yeah, just stay at home.
Oh. Uh, stay home. Do you have, have boyfriend?
Oh, yeah, we have.
No?
Yeah, I have.
Yeah, yes.
<laughs>
Oh. Yeah, this is my YouTube channel.
Oh, hello, hello.
Say hi. <laughs> Hi. What's your name? Say introduce.
Uh, Echa.
Asia.
Yeah.
seventeen?
Huh?
seventeen?
Uh, sixty.
sixteen.
Ah, sixty.
Wow, very young.
Oh, yeah.
Yeah.
<laughs> Okay.
Okay, bye.
Bye.
친구를 사귀어 버렸습니다. <laughs> Yo.
Oh, okay, video.
Okay. So what say?
Hello.
Hello.
Hello, Korea.
Oh, do you know Korea? Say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Oh, what's your name?
감사합니다. 아지.
Achi. Okay, Achi. Good.
Name good.
Name Goose.
Yeah.
Yeah, very nice.
Yeah.
Yeah, this is my present.
Oh, thank you.
Okay.
Thank you. I like it.
Oh, okay. Good.
Uh, thank you.
Nice.
You should Very beautiful too.
<laughs>
Yeah. Thank you.
아, 바이바이. 오, 미쳤다, 미쳤다. 연예인이야, 연예인.
왜?
아니, 망고보이 유명하거든.
아, 이 두리안 냄새.
어.
누가? 누가?
아, 망고보이야.
제게 멋진 쇼를 보여주십니다. 좋았어! 영장!
어! 미쳤다, 미쳤다. One more time.
영장!
<laughs> 미쳤다, 미쳤다.
망고보이. 안녕하세요.
와!
나마스타 연진아 존맛탱구리 짱중두 왕두발보상 유유유유유유유.
Magnetic!
와, 미쳤다.
망고 존나 맛있다. 연진아 장성도 왕 쪽발 버삼 누나 귀여워.
아,
스크랄래 누울래.
자, 일 번 망고부터.
첫 번째.
아, 한국어 패치 뭐야? 한국어 패치 뭐야?
첫 번째.
아빠 먹어봐.
아빠 아빠 귀여워.
코리아 스타일?
아빠 귀여워?
아빠 사랑해.
<laughs> 사랑해.
스크랄래.
아씨.
아이고.
자, 일 번 망고.
첫 번째.
일 번 망고.
이 번. 첫 번째 거 바나나 망고.
오, 바나나 망고.
이 번. 이 번 망고 말레시아 망고. 첫 번째 바나나 망고.
오케이.
예, 존맛탱구리. 이모 귀여워. 누나 예뻐. 이모 사랑해.
엄마잖아, 엄마.
엄마, 엄마.
이 번.
이 번, 이 번. 누울래? 동생 이 번.
와, 이 번 미쳤다.
이 번 망고.
와, 품 미쳤다.
음, 폰 미쳤다.
넌 이 번이 낫냐? 이 번은 익숙한 맛 아니야?
예, 이 번, 이 번.
그래서 서로 맛이 다 틀린 거야, 이제.
와, 일 번.
어, 이 번 달다. 어,
아니, 이 번이야.
삼 번.
보통 일 킬로그램가 보통 이 번이 달다.
삼 번 애플 망고. 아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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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아하. 누나 귀여워.
아,
누나 내 거야. 스크랄래.
아, 미쳤다.
밥 먹고 살라마 이래 해야 되는 기라.
아, 너무 재밌다. 어.
너도 해줘라.
연우야.
뭐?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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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파트, 아파트. 아, 아, 진짜 개재밌네.
야, 이게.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난 이 번.
이 번, 이 번.
어, 엄마랑 나랑 이 번.
어려.
마그네!
마그네.
<laughs> 아, 개재밌네, 진짜. 여기다, 여기.
장종다.
빵빵아!
좋았어. 영차.
영차! <laughs>
좋아.
아, 이거 아는구나, 너네.
다 알지요.
이제 한 바퀴 둘러보고 와요.
네.
아멜레젠테로.
아, 여기 계속 있고 싶다.
아, 아, 여파해.
계속 있고 싶어. <laughs> 가자.
엠엠엠씨 알아요?
<laughs> 미쳤다, 미쳤다.
몰라, 그건 몰라요.
몰라요?
네, 그건 뭐죠? 한국인보다 더 달아. 지금 망고보이를 만나고 왔는데, 와, 여기 폼 미쳤다, 그냥. 그냥 여기 폼? 그냥 돌아 방스야. 아, 이제 진짜 미쳤고요. 너무 재밌어. 아, 이런 잡단 거 많이 파는 데고요.
없잖아.
네. 어쨌든 여긴 내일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도리.
이렇게 된 거 있어.
아니, 저녁에 수영을 하려 했는데 포크가 없네. 아빠 젓가락도. 망고보이 가, 망고보이. 망고보이 표 망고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아, 킹받아.
예.
Let's go. 근데 나는 딱 먹자마자 이 번이다 이 생각을 했어.
왜냐면 이게
근데 아빠가 갑자기 일 번이 낫지 않냐는 거야.
일 번부터 먹었잖아. 어, 왜냐면은 당도가 약해.
그래서 썩자 했어.
삼 번은 좀 시-, 시고.
시커먼.
어. 아, 좋다. 어제 혼자 먹었는데, 음, 마누라랑 따라오고 먹네.
음.
여러분들 이거 개맛있어요.
내가 이렇게.
이거 도른 놈이네. 이거 뭐야? 이거 멸치인데 매운 거 꼭 사세요. 매운 거.
짜다.
매운데?
따다다다다.
어쨌든 굿밤. <laughs>
반갑습니다.